조금만 더 닫았으면 좋겠어요. 이 왼쪽 다리.
아, 왼쪽 발이요?
네네네네. 조금만 더 닫았으면 좋겠어요.
네.
그리고, 네.
아, 그러네요. 많이 벌어졌네요.
그리고 조금 더 에너지가 앞으로 약간 던지는 듯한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
네.
지금 보면 약간 스윙 자체가 이렇게 뒤로 중심이 좀 빠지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조금 더 앞으로 던지는 듯한 느낌이 날 수 있도록.
네.
지금 뒤에 빠지잖아요. 그죠?
네.
이렇게.
아, 힘이 뒤로 너무.
그렇죠, 그렇죠. 그리고 잘 디디셨고, 공 맞는 위치는 매우 좋아요. 지금 앞에서 잘 맞고 있고, 공이 앞에서 잘 맞고 있고, 팔로스루가 여기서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뒷발이 좀 떨어져도 되니까, 예, 진행 방향이 약간 이렇게 앞쪽으로 갈 수 있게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앞으로. 아, 네.
자, 이 왼쪽 이 벽은 절대 무너져서는 안 돼요.
네.
근데 지금 보면 치고 나서 요렇게 무너지지 않습니까?
네.
예, 이런 거는, 예, 좋지 않아요. 예, 왼쪽 어깨부터 제자리 회전을 해서 쓰러지더라도 이 왼쪽이 무너지는 게 아니라 이 오른쪽으로 굳이 무너져야 된다면, 안 무너지는 게 좋지만 굳이 무너져야 된다면 이제 홈 쪽으로, 예, 예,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오른쪽으로. 네. 네.
이상입니다.